안녕하세요, 바약사입니다. 1월 16일입니다. 제가 1월 11일 날 영상을 올렸고 한 5일 만에 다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는데요. 1월 11일 날 그 영상 올리면서 스마트폰 해킹을 당했어요. 그거 조금 잠깐 소개를 해볼게요. 제가 웬만하면 해외 문자 발송 이런 것들을 제가 클릭을 안 하는데, 이건 클릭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그게 뭐였냐면 그 문자가 쓰레기 불법 투기해서 적발됐다면서 이제 이게 그런 거죠. 오비일학. <laughs> 예, 하지는 않았는데 이제 갑작스럽게 그런 문자가 날라오길래 혹시나 하고 이거 와 이거 그 쓰레기 불법 투기 그 하는 그게 적발이 되면 제가 벌금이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어서 클릭을 하게 됐죠. 클릭하는 순간 그 정부 24라는 어플이 정식적인 경로를 통해서 그 어플이 깔려야 되는데, 그게 아니었어요. 악성 바이러스에 이제 뭐 감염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. 그게 바로 클릭해서 그런 게 아니고 몇 시간 있다가 영상 그 경매영상 올려놓고 지켜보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혼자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문자가 자동으로 막 보내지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게 뭔가 뭔가 하면서 또 갑자기 돈이 5만 원이 딱 들어왔어요, 통장으로. 그거는 나중에 알고 보니까 <laughs> 우리 구독자님께서 그 계좌번호도 없었는데 진짜로 제가 그 부고를 당한 줄 알고 또 5만 원 보내주셨더라고요. 이제 어차피 제가 송금을 해드렸는데 어쨌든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된다. 바로 웬만하면 그냥 바로 삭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만약에 그런 불법 쓰레기 투기에 대한 그런 그 문자를 받았다면 그 문자는 삭제를 하시고 다른 경로로 한번, 아니면 그 군청이나 이런 곳에, 아니면 지자체별로 다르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그런 곳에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진짜 그거를 좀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그 이후로 제가 동네 또 여기 시골 마을 이제 또 고인이 되신 분이, 갑작스럽게 고인이 되신 분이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해서 제가 조금 또 그쪽 신경을 썼고, 한번 페이스를 잃으면 이제 조금 2, 3일 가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오늘 또 이렇게 올리게 됐는데요. 자, 오늘은 이춘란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게 생강촉의 한 덩어리입니다. 한 덩어리를 이렇게 한꺼번에 이제 그 마사에 올려놨어요. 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오늘 한번 이제는 완전히 털어서 정식 그 난석을 사용해서 분해 올려볼까 합니다. 지금 스타일들이 굉장히 이쁜 것들이 많아요. 안에가 이게 이제 세엽자 확대가 됐는데 세엽인데도 요렇게, 와, 진짜 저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게 보거든요. 이러다가 막 광엽으로 1cm 넘는 광엽으로 다시 돌 수도 있어요. 자, 발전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. 아, 이게 이렇게, 자, 이런 정도거든요. 예, 이런 곳에서 이제 1cm, 1.3cm, 1.5cm까지 이제 뭐 3, 4대까지 받아봤을 때 그렇게 발전을 하게 됩니다. 여기도 하나 있죠. 여기도. 자, 예, 이제 자, 여기도 이렇게 한 촉인데요. 네 입장에 한 촉이네요. 여기가 하나 숨어 있어요. 여기 있죠. 여기를 이걸로 이제 제가 썸네일을 할 건데 여기도 있죠. 근데 전체적으로 비슷합니다. 그래서 한번 틀어볼게요. 그냥 그대로 한번 봐볼까요? 그때 여기까지 부었다가 한번 다시 닫은 적이 있는데 오늘은 그냥 끝까지 털어볼 겁니다. 와, 자, 잠깐만요. 자, 이 정도입니다. <laughs> 이거 와, 엄청나네요. 이게 생강근 통으로 이렇게 올렸거든요. 그쵸? 자, 우리가 보시면 우리가 요런 이제 여기 아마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끼 부엽토, 예, 부엽토. 근데 그 가져와서 여기 이제 소동 방제만 잘하면 얘가 감염이 되지 않거든요. 자, 이거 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들. 자, 이제는 그 생강근이 아직도 남아 있는데 이제 정식 분에 올릴 때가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굳이 좀 전에 보시면 촉수가 엄청 여기도 떨어져 있네. 여기. 야, 이 뿌리가 이런 데도 이렇게 내렸어요. 자, 이걸 다시 한번 여기도 있고요. 자, 여기도 있고 저 멀리 저기도 있고 촉수가 굉장히 많아요. 지금 떨어져 있는 촉수들이거든요. 한번 분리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분리를 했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 다음에 요거는 한 통, 이제 한, 그러니까, 한 폭이네요. 한 폭이. 한번 보여드릴까요? 굉장히 이거 제가 봤을 때 발전을 엄청 할 수 있는 그 종자들이네요. 전체적으로 비슷합니다. 여기, 자, 이렇게 잎끝 마무리 보시고 아주 뭐 둥글둥글 하는데 이 끝이 환엽변인데, 자, 아까 보여드렸던 게 요건데요. 여기에도 이렇게, 와, 이거 정말 이쁜데요. 이렇게, 예, 그렇죠. 야, 그렇죠. 야, 좋습니다. 오, 벌브가 완전 익었고요. 아까 보여드린 게 또 요거는 아주 작아요, 사이즈가. 자, 이 정도. 야, 정말 엽육 한번 보시면, 자, 이 정도. 와, 정말 이뻐요. 이쁩니다. 아, 그런데 얘가 정말 그 스타일이, 자, 이게 완전 길어요. 지금 이 촉을 제가 보긴 봤었는데, 보시면 이 촉 빼고, 자, 이렇게 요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자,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뭐 도 하나 피면 난리 나겠죠? <laughs> 자, 이렇게, 야, 뭐 세엽성입니다. 그런데 어쨌든 자, 스타일 잡혀 있고, 야, 지금 가운데 제가 잡고 있는 이거는 제가 잘라내려고 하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가운데 쪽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계속 신화를 받아 올렸어요. 이게 제가 이제 그 한쪽씩 받게 되면, 제가 자꾸 강조하는데요. 그런 이야기를 한쪽을 받는 거하고 두 쪽 받는 거하고 이게 그 입장 옆폭이 이제 많이 넓어지고 좁아지고 그렇거든요. 뭐 세 촉, 네 촉 받으면 아주 좁아져요. 이게 세력이 좀, 와, 세력은 어쨌든 좋긴 한데 너무 이제 양쪽으로 신화를 많이 받았어요. 야, 스타일 굉장히 이쁘죠, 여러분들. 자, 이거 무시 못합니다. 분명히 무시 못합니다. 무늬 안 들었다고. 어쨌든 무늬종 요즘에 굉장히 너무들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제 입문 초보 되신 분들 무늬종 너무 좋아하시죠. 어쨌든 그렇고요. 저 당연합니다. 저도 그랬고, 무늬종 뭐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. 하지만 그 이제 또 말씀드리게 되면 무늬종 한쪽 두 쪽짜리 이제 구매, 뿌리 안 좋은 거 구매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, 저한테도 하소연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네요. 영상 찍을 때마다 어쩔 수 없습니다. 저는 이제 약간의 책임감도 있고 저한테 들려오기 때문에, 그렇다고 그런 이야기를 그냥 흘려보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제가 이제 그 농가이고 또 유튜브로 판매도 하고 또 배양에 관련 그런 것들도 설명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 뭐 소기의 경일기식으로 이렇게 소개가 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이렇게 항상 매번 또 영상을 올릴 때마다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요런 것도 얼마나 좋습니까? 자, 뿌리, 와, 참. 예. 자, 오늘 오랜만에 또 영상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